안녕하세요, 김줄스예요. 어제 영상에서 이어집니다. 한쪽에서는 연못에 잔디를 깔고 저는 반대쪽에서 계속해서 물을 주고 있는데요. 잔디도 살아있는 생물이고 식물이기 때문에 뿌리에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뗏밥을 주고 물을 뿌려주는 작업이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냥 잔디만 깔면 끝나는 게 아닌가 하실 수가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할 일이 많아요. 또 평수도 200평가량 되기 때문에 이게 물 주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오! 물을 주다 보니 튀어나온 청개구리. 새벽에 기온이 아직도 영하로 떨어지는데 청개구리는 어떻게 살아있는 거죠? 와, 그래도 오늘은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생각보다는 일 처리가 빨리 끝나고 있습니다. 날씨 죽이죠? 와, 잡초가 우거졌던 작년과는 비교가 되지 않는 해외의 농장을 보는 듯한 가물치 연못. 비단잉어들도 슬슬 정신을 차리고 움직임이 활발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물도 조금씩 깨끗해지고 있는 게 생태계가 다시금 잡히고 있는 것 같죠? 하지만 아직은 물이 굉장히 차갑기 때문에 연못 컨텐츠를 하기는 다소 이른 상황. 자연은 거스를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할 수 있는 걸 최대한 해놔야 됩니다. 직접 물을 주다가 스프링클러를 발견해서 바로 설치하고 촬영 중. 확실히 돈이 좋습니다. 이야, 그래도 잔디가 깔리는 걸 보니까 오늘 새벽에 잠도 못 잤는데 와, 진짜 기분이 좋습니다. 이 푸른색이 별거 아닌데 사람을 좀 울컥하게 하네요. 참, 우와, 미세먼지라곤 찾아볼 수 없는 홍천의 맑은 하늘, 거대한 나무들과 푸르른 잔디. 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멋있습니다. 이야, 이거 제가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진짜로 멋있지 않나요? 참, 와, 외국에서만 보던 널찍한 정원과 맑은 연못, 그리고 푸른 하늘. 야, 감격입니다. 아직 연못의 왼쪽 부분엔 공사가 예정되어 있어서 여기는 잔디를 덜 깔 건데요. 그래도 잔디가 깔린 부분을 이렇게 걸어가 보면 왠지 속이 탁 트입니다. 재작년에 토지를 처음 구입하고 연못을 만들 때는 이런 view는 정말 저도 상상을 못했는데, 야, 생각보다도 훨씬 더 멋있네요. 이거 너무 자화자찬인데. 아직 머리카락만 올라온 튤립들도 다시 캐내서 옆에다가 고이 묻어두고, 동시에 잔디가 마르지 않도록 스프링클러로 물도 주고요. 뒤쪽에 배수로 작업도 완벽하게 끝냈습니다. 참, 비탈면에는 토사의 유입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잔디를 조금씩 깔아줬어요. 그리고 쉬지 않고 뗏밥을 줘서 잔디의 뿌리가 잘 뻗어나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멋있죠? 이제 진짜로 구독자들을 초대할 시간이 머지않았습니다. 물은 스프링클러가 주고 저는 한쪽에서 잔디를 발로 꽉꽉 밟아서 뿌리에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합니다. 잔디도 생명이에요, 생명. 그리고 식물의 뿌리에 공기가 들어가면 뭐다? 죽는다. 이건 제가 한 6개월 전부터 계속 얘기했었죠. 그래서 이렇게 밟아주는 작업이 꼭 필요합니다. 잠깐 밥을 먹고 다시 작업을 시작하는데, 요즘 제가 작년에 영상들을 돌려보고 있는데 초봄의 날씨에도 이렇게 멋있으면 여름엔 어느 정도일까요? 두근두근합니다. 일을 도와주신 분들은 시간이 다 돼서 모두 다 돌아가시고 저는 남아서 1시간째 잔디에 뗏밥을 주고 있습니다. 몸은 고된데 힘들진 않네요. 재밌습니다. 이야, 오늘은 웬일로 비가 안 오고 날씨가 이렇게 좋죠?
많은 분들이 걱정해 주셨던 울타리는 내일부터 작업이 들어가고요. 연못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곧 시작할 겁니다. 클럽하우스의 앞쪽에 만든 도롱뇽 계곡에도 꾸미기 작업을 시작해야 되고, 와, 올해 할 게 많죠. 자, 이제 잔디도 깔았으니 올 때마다 흙범벅이 됐던 일리도 다시 데려올 수 있고 엔드 카드에 나왔던 동물들도 다시금 등장할 겁니다. 4월 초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멋있는데 나무에서 새싹이 자라기 시작하면 도대체 얼마나 멋있어질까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뿅!